안녕하세요. 근황올림픽입니다. 17년 전 당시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던 무한도전. 왕비호 복장의 노홍철님과 길에서 맞닥뜨린 7살 꼬마가 있었습니다. 노홍철님의 춤 앞에서 수줍어하던 그 꼬마는 놀랍게도 현재 미스코리아가 되었는데요. 그분을 만나뵈러 가는 길입니다. 네, 그리고 잠시 저희 파트너사인 코니샤를 소개드리고자 하는데요. 저도 실제로 사용하는 제품인데 눈 밑에 다크서클이나 주름 때문에 이제 고민이신 분들에게 코니샤 스페셜 아이크림을 한번 추천드립니다. 구매하실 때 요청사항에 근황올림픽이라고 적어주시면은 코니샤 선인장 립밤도 추가로 드린다고 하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처음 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처음 뵙겠습니다.
처음 뵙겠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요?
너무 미인이시네요. 미인이신 걸 넘어서 딱 방 안에 들어오시는데 뭔가 주변을 밝게 만들어주는.
감사합니다. 제 자기소개거든요, 그게.
아, 그래요?
네.
뭐예요?
제 막 환한 피부처럼 약간 이렇게. <laughs>
저희가 이제 만나 뵙게 된 게 아무래도
일단 한남동을 가야 되니까. 저는 어디, 어머니 안녕하세요. 안녕. 오, 너무 이쁘다. 안녕.
버스 정류장 앞이었죠?
네.
어디를 가시던 길이었어요, 어머님과?
사실 이게 되게 의혹이 많더라고요. 막 미리 캐스팅을 했다.
짜고
뭐 어머니랑 딸 복장을 보니까 미리 캐스팅했다 이런 말이 많았는데 사실 그때 제가 아역배우 네.
오디션 보러 가는 길? 그런 거예요.
이렇게 엄마가 저를 손을 붙잡고 막 가는데 그때 막 웅성웅성 하는 거예요. 어머니께서 그런 거 되게 좋아하시거든요. <laughs> 어머니가 카메라 욕심이 좀 많으세요.
네, 네네.
그래가지고 저를 이렇게 미시더라고요.
말씀을 주셔서 말인데 어머님께서 한 2회에 걸쳐서 예빈님을 상당히 미시긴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또 어머니는 솔직히 오디션 보러 가는 길인데 무한도전을 촬영 중이다? 그럼 미실 법도 하죠. 야, 오, 그렇죠.
놓칠 수 없는 기회죠. <laughs>
인사해, 인사해. 핫팬츠 같은 가죽 바지 같은 거 입고 있고.
맞아요.
사실 조금 비호감이고 조금 당황스러운 비주얼이잖아요.
네.
어렸을 때 그런 충격은 없었어요? 뭐.
맞아요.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남자분들이 핫팬츠를 입는다? 쉽지 않은.
그때까지만도가 아니고 지금도 핫팬츠는 <laughs> 네.
<laughs> 좀 어렵긴 하죠.
네네.
계속 혀를 내미는 거예요.
누가?
제가요.
아. <laughs>
<laughs> 계속 혀를 내밀고 막 배를 내밀고 너무 부끄럽고 하니까 몸을 베베 꼬고 이러더라고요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 노홍철님이 아, 애 앞에서 이런 걸 해도 되나? 이런 마음으로 그 왕비호 춤을 추셨어요.
근데 약간 부끄럽게 추시더라고요.
원래 그러신 분이 아닌데.
<laughs> 네.
굉장히 소극적으로 하시는데 그때는 무슨 생각하셨어요?
되게 잘하신다.
오, 평가하고 있었어요?
<laughs>
<laughs> 딱 그게 끝나고 나니까 어머니께서는 다소 가식적이게도 멋있지라고 하시는데 누가 봐도 멋있진 않았거든요.
네.
<laughs> 멋있지라고 어머니께서 하시고 노홍철님이 오히려 본인이 춤을 췄는데 정색하면서 아, 애 교육에 뭐가 되겠느냐라고 <laughs> 다소 질타하시면서 끝이 나거든요.
네. 맞아요.
그 다음 장면은 뭐였나요?
그러고 나서 그 뒤에 정준하 님도 오셨어요. 사실 편집된 부분이긴 한데 쿵푸 팬더 한 명이 있고 <laughs> 그때
아, 네.
막 그랬을 때여가지고.
<laughs> 네, 거기에 왕비호 분장을 한 삼촌 둘이 있으니까 제가 위아래로 계속 훑는 거예요.
저 애기들은 애기니까.
참가번호 10번. 네, 축하드립니다. 제68회 미스 전북 진인 참가번호 10번 박예빈 후보입니다.
어머니 손잡고 오디션을 보러 다니던 그 꼬마 아이가, 그 예쁜 아이가 17년이 지나서 미스코리아가 됐어요.
네. 제가 공부에 집중했었던 시기였어가지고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었어요. 뭔가 나도 유명해질 수 있는 방법이 뭘까?
솔직해. 좋아요. 네.
<laughs> 솔직해야죠.
네네네.
<laughs> 미스코리아 나가보자 해서 이제 올해 딱 나가게 됐습니다. 저 미스 전북진입니다.
그러면은 일단은 지금 현 시점 전북에서 제일 아름다운 분이시네요?
그렇죠.
아예 아니에요 이럴 줄 알았는데 맞다고 또 해주시니까. <laughs> 노홍철님 입장에서도 그 아이가 삼촌 저 미스코리아 됐어요 이러면은 기분이 신기하실 것 같아요.
자, 이어서 17번 박예빈 후보자 앞으로 나와주십시오.
제가 노홍철 삼촌을 인스타 팔로우도 했거든요. 네, 삼촌이 맞팔도 해주시고 답장도 와주셨어요. 삼촌께서 응원한다고. 그래서 저한테 딱
친절하신 것 같아요. 그분이 마음이 참 따뜻하신 것 같아요. 언제 봐도.
홍철 삼촌 예빈입니다. <laughs> 기억하시죠? 저번에 DM도 같이 나누고 해서 너무 감동받았던 기억이 있는데 나중에 괜찮으시다면 저랑 같이 컨텐츠 하나 찍으시면 <laughs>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삼촌 보고 싶습니다. <laughs>
딱 진이 됐을 때 어머니는 뭐라 하셨어요?
네. 우셨죠. 뭔가 제가 또 오랫동안 준비하기도 했고 좀 마음고생이 심했거든요. 미스코리아가 아무래도 좀 쉽지 않더라고요.
어머님도 되게 미인이시다?
맞아요.
업계, 뭐 연예계나 좀 종사를 하셨나요?
전혀 아니고 우체국장 하시거든요, 지금. 되게 <laughs> 이미지가 다르죠?
되게
제 롤모델이에요.
그러니까.
어머니도 되게 좋으시겠다. 이렇게 예쁜 딸이 롤모델이라고.
엄마 봤지? <laughs>
근데 지금 보니까 에스파의 닝닝님을 많이 닮으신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욕 안 먹겠죠? <laughs> 테무판 닝닝이라고 해주세요.
학창 시절 뭐 유명하고 막 남자애들이 수근수근 막 뭐 선물 주고 도망가고 막 그랬나요?
중학교 배치고사 보러 갈 때 그 선배분들이 이렇게 창문 쪽에 이렇게 <laughs> 서 계셨던 기억이 좀 나고 친구들이 전주의 얼굴이다.
<laughs> 너무 너무 갔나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친구들이 많이 그렇게 얘기는 해줬는데.
솔직하게 얘기하는데도 재수없다는 생각이 안 들고 너무 호감이시네요.
<laughs>
17년이 지났는데 현재 근황? 어떤 일을 하면서 살고 계시는지.
현재 아직은 대학생이기도 하고요. 지금 건대 경영학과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. 사실 어렸을 때부터 아나운서가 꿈이라 아나운서 준비하고 있고 이제 모델 활동 좀 병행하고 있어요.
미스코리아까지 팔방미인이네요, 진짜.
<laughs> 감사합니다.
1방이 아니야.
감사합니다.
8가지 방이야.
<laughs> 제가 춤에 좀 일가견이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부모님, 할아버지 때부터 DNA가
잠시만요. 할아버지 세대에도 뭐 어떤 춤을 추셨던 거죠, 할아버지?
할아버지는 뭐 지루박을 추지 않으셨을까요? <laughs>
그럼 뭐 정규 교육을 받으셨어요? 아니면 뭐 아이돌을 준비하셨어요? 왜
진짜 사실 엄마가 타고난 춤꾼이셔가지고 그 저녁에
우체국장님께서
항상 운동을 댄스를 하러 가셨거든요.
팔방이 아니야. 거의 9방, 10방이야.
<laughs> 뭔가 이상한데 발음이?
10방미인이야. 좀 이상하네.
좀 약간
11방으로 하자, 11방. 많이 응원 주신 분들에 대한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.
저는 현재 아나운서를 꿈꾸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의 꿈을 같이 응원해 주시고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